안녕하세요. 전국매일신문 바가치 앵커입니다. 서대문구가 광복 80주년을 맞아 8월 14일부터 16일까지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과 서대문 독립공원 일대에서 2025 서대문 독립축제를 개최합니다. 축제는 14일 저녁 기념 음악회로 시작해 15, 16일 양일간 다양한 공연과 시민 참여 프로그램이 이어집니다. 광복절 당일에는 기념식과 축하 공연, 광복 뮤지컬, 가수 장민호 정동하 무대가 마련됩니다. 폐막 무대에는 가수 알리 박구윤, 한동근과 서대문 구립소년 소녀 합창단이 출연합니다. 시민 참여 프로그램으로는 형무소 이야기, 해설 투어, 독립 골든벨, 낭독 챌린지, 광복 스탬프 랠리 등이 열리고 30여 개 체험 부스도 운영됩니다. 축제 기간 동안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은 무료 개방되며 운영 시간이 오전 9시 30분 저녁 7시로 연장됩니다.